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첫 번째 성소였던 성막, 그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곳이자 하나님께서 백성들과 만나주셨던 만남의 자리였습니다. 성막의 울타리에서부터 성막의 내부까지 구조는 물론이고 재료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손길이 거치지 않은 곳이 없는 성막. 이 성막은 구원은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니며 예배가 얼마나 복된 자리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성막이 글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 성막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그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오늘 함께 알아가 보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에 가나안 땅을 향해 오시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났던 그 성막은 사실 하나님께서 거룩이 뭔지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백성들의 마음은 어떤 거였는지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이 성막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모든 휘장이 갈라짐에 따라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거룩한 마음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성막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막은 출애굽기 25장과 26장에 하나님께서 성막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 그 재료까지 세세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재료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기쁘게 내는 것을 받아서 지으라 명령하시죠. 단 하나뿐인 성소의 문이 있는 동쪽을 기준으로 번제단, 물두멍, 그리고 성막이 있는데 성막에 들어가게 되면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동쪽인 성막의 입구로 들어와서 예물을 드리게 되는데 번제단을 기준으로 북쪽에서 예물을 드리는 사람이 가축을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잡게 된 가축의 피를 가져다가 번제단 네 모퉁이에 있는 번제단의 뿔에 피를 묻히고 가축을 번제단 위에다가 올립니다. 그렇게 태우게 되면 그것은 화제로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로 드려지는 것이죠. 번제단에서 조금 더 이동하게 되면 그 앞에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에서는 제사장들이 손이나 발을 씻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손이나 발을 씻지 않고 성막 안에 들어가게 되면 제사장은 반드시 죽게 됩니다. 성막 안에 있는 성소를 보면 그 바깥에는 해달 가죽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나오는 곳이 바로 성소입니다. 이 성소에는 제사장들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들어오면 입구인 동쪽을 기준으로 서쪽인 지성소 앞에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이 분향단에는 지정된 향을 섞어서 만든 것을 태움으로써 거룩한 향기를 냅니다. 성소에서 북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떡상입니다. 떡상은 하나님 앞에 떡을 차려서 놓는 것을 말하는데 12장의 진설병을 두 줄로 6장씩 쌓아 놓습니다. 그리고 성소의 남쪽에는 살구나무 꽃 모양을 한 등잔대가 있습니다. 이 성소 안에 더욱 거룩한 곳은 바로 지성소입니다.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1년에 딱 하루 있는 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 위에 있는 것이 바로 속죄소인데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 두 명이 서로 날개를 맞대고 언약궤를 덮고 있는 모습을 가집니다. 법궤 안에는 세 가지 물건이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두 돌판이 있고, 두 번째는 광야 40년간 하나님께서 먹여주신 만나, 그리고 세 번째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 법궤를 40년 내내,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이 법궤를 늘 기도와 예배의 중심에 놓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 마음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성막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막에 대해 자세하게 묵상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이 당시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한데, 목사님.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동영상으로
봐봐.
야, 또 동영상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D, 3D.
예.
저게 이제 이스라엘 남쪽 사막에다가 만든 성막 모형이에요.
네.
근데 저 사막에다가 1대1로 만든 거예요.
오. 네.
1대1 축소해서 만든 게 아니고.
세상에, 세상에.
그 모양 그대로, 그
그대로.
그렇죠.
크기 그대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광야에서 친 성막 모양의 그 분위기를 다 알 수 있어요. 뭐 실내에다 만든 것도 아니고. 그 옆에 이제 시띠나무도 보이고 있고요.
네.
네. 저 이제 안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런 뭐 뒤에 이렇게 천막 친 게 있죠?
오. 네. 네네네.
저기가 이제 그 성소와 지성소. 지금 저 보이는 것은 바깥에 이 제단 뿔, 번제단 뿔.
아.
일단은 보세요.
아.
번제단 뿔이에요.
세상에.
그거 저 제물이. 그리고 성소 아까 성소 안에 들어가면 저 앞에가 지금 이제 저 성소인데 성소에 있는 오른쪽에 떡상이에요.
네네네.
진설병상.
아, 예.
6개씩 두 줄로 돼 있어요.
아, 6개.
6개씩 두 줄로, 예, 돼 있고, 이제 마시는 물 담는 것도 있고요. 예.
그대로. 네.
예, 저게 이제 6개씩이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등대예요. 등대.
예, 예. 7개. 예, 예.
7가지 가지.
아, 등대.
7가지 가지가 아몬드 나무예요.
예. 아.
한국 성경에는 살구나무랬는데 아몬드 나무 모습으로, 그 모습으로 이렇게 조각을 해놨어요. 저기다 이제 불을 밝히는 거죠.
아.
어려우니까. 그리고 저거는 이제 분향단. 성소에 들어가면 딱 정면에 있어요.
아. 예, 예.
분향단. 향을 피우는 거.
아.
향을 피우는 거. 그리고 저기에도 역시 뿔이.
네 모퉁이에 뿔이 지금 있고, 부삽도 있죠? 향이니까 숯이나 재.
네.
그다음에 이제 그 안에다가 이제 대제사장의 모습.
의상을 저렇게 입으신 거죠?
예, 의상을 했어요. 대제사장의 모습인데 저 가슴에는 12 보석, 12 지파를 상징하는 12 보석, 흉패에다가 이렇게 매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어머나. 오.